또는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한다. 다 같은 얘기입니다. 이렇게 이제 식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요, 다항식 F나 뭐 G, Q 이렇게 포함되어 있을 때는 요것이 연결된 식이 영이 되게 하는 게 핵심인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대입을 합니다. 그러면 얘 때문에 영 되겠죠? 좌변 전체가 영이고, 네, 이렇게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, 네, 이렇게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영은, 자, 요거는 일 되겠죠? 그 다음 A 마이너스 B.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두 번째 뭘 대입해? 그렇지, 이를 대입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영 되니까 좌변 전체가 영이고요. 자, 그러면 네, 이렇게 해서 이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이의 제곱, 그리고 이비. 음, 자, 이게 이제 마이너스 팔입니다. 그러니까 자, 사 에이 플러스 이비는 자, 이항했고요. 팔. 자, 이로 나눠지죠. 자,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비는 사. 자, 얘와 자, 얘를 연립을 합니다. 자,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고, 네, 이 에이 플러스 비는 사죠. 자, 두 식을 더하면 소거됩니다. 그래서 삼 에이는 삼. 어휴, 딱 떨어진다. a는 일. 자, a가 일이면, 네, 여기에서 b는 a 플러스 일과 같으므로 일 더하기 일, 네, 이죠. 따라서 a 플러스 b를 구하라. 네, 삼이 됐습니다.